꼭 따라하세요. 맛있어요, 정말.
이연복 셰프가 집에서 쉽게 만드는 감자채볶음 레시피를 소개하는데.
감자 한 세 개 정도? 감자를 채를 쓸 거예요. 이렇게 담궈주시고 조금만 들어가면 돼요. 양파는. 당근 좀 넣어주시는 게 좋겠죠? 색깔이 좀 밍밍할 수 있으니까. 한 꼬집 이렇게 수분기. 물 끓으면 이 전분기를 빼줍니다. 한번 헹궈주고 끓는 물에 데쳐줘요. 이렇게 데치고 한 십 초 정도 차가운 물에 다시 한번 헹궈줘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스푼. 아이고, 아이고. 양파, 당근, 청양고추 조금, 소금 한 꼬집 반 정도, 치킨 스톡, 치킨 스톡 한 삼분의 이? 이 정도 넣고 얘를 넣고 한 스푼 반 후추. 얘는 많이 볶아주면 안 돼요. 이 정도면 끝났어요. 담아볼게요.